자, 이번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배우자. 보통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이렇게들 많이 설명을 하신다고. 여기 어떤 something이라는 말이 일단 있다고 그래요. 무엇인가, 뭔가 이런 뜻이지. 이런 만약에 이제 명사가 있고 뒤에서 뭐 to eat 그래가지고 먹을 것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러면서 먹을이니까 이제 뭐뭐 할 뭐 이런 거에 해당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먹을 것. 그래서 이게 얘가 to eat 이라는 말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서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적인 역할을 했다. 이제 이렇게 설명들을 많이 한단 말이야, 선생님들이. 그런데 뭐 그게 영 뭐 틀리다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건 사실 뭐 중학생들한테 이제 이해시키려고 하는 거고, 생각해봐라. 우리 아메리칸들이 말이야. 미국 사람들이 무슨 먹을 뭐 이런 거, 뭐 할 이런 거 생각하면서 <laughs> 이걸 쓸까? 이 사람들은 이런 말을 모르는데? 그치? 그럼 걔들은 도대체 이런 걸 쓸 때 어떤 의미로 쓰는 것인가? 한번 살펴봐야지. 자, 이렇게 쓰는 거야. 걔들은 뭐냐면은 여기 어떤 명사가 와서 명사가 A라고 하고 뒤에 to부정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렇지? 이 to부정사를 우리가 B라고 할 때, 오케이? 이 B가, 자, B가 A의 용도를 나타내 주는 거야. 이 A라는 명사가 용도, 어디다 쓰는 애냐? 오케이? 이런 걸 나타내 주든지요. 아니면 B가 A의 행위를 나타내는 거야, 행위. 에이? 그건 뭔 소리래요? 자, 여기 두 가지 문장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 B가 A의 용도를 나타내 주는 경우가 어떤 건지. 자, 이걸 한번 봐보자. 자, a key, a key, 열쇠. 열쇠인데 어떤 열쇠? To open the door. 자, 얘들이 말이지. 미국 놈들이 이 말을 쓰면서 문을 열 열쇠 해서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쓰겠느냐 이거야. 그게 아니다 말이지. 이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이 키를 어디다 쓰는 거냐, 얘 갖다가 뭐 하는 거냐, 즉 얘의 용도를 뒤에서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란 말이야. 뭐 이런 의미로 얘들이 일단 쓸 때가 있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라고 하는 걸. 그리고 이제 행위를 나타내?
여기 있는 B가 A의 행위를 나타내? 뭐 이런 걸 한번 보자고. He is not a man. 아이고, not a man. 그는 그런 어떤 man이 아니야. 어떤 man. To come here. 여기에 올 그런 man이 아니야. 또는 to cheat. 뭐 누구를 속일 그런 man이 아니야. 여기 나와 있는 이 to부정사는 이때는 얘의 행위를 나타내는 거지, 그렇지? 근데 이제 해석하다 보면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된다. 우리말로 굳이 하다 보면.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그렇게 설명을 하시는 거야. 그런데 더 정확하게 미국 애들이 쓸 때는 뭐다? 아, 어떤 경우는 말이죠. 어? 요런 경우는 봐라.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 to부정사가 이 명사의 용도를 밝혀주고 있고, 그치? 요런 경우는 to부정사가 이 man의 행위를 밝혀주고 있구나. 오케이? 몇 가지 예를 더 들어보자. 더 보자. 자, 이거 보자. I need a pen. 난 펜이 필요해. 근데 어떤 펜? To write. 이게 될까? 여기 with가 들어가야 돼. 왜? 펜이 어떤 펜이냐면 write with the pen. 이 펜을 가지고 쓸 그런 펜이 필요하다. 이 펜의 용도가 뭐냐면 to write with 해야 돼. I need a chair 라는 말을 한번 써볼까? To sit on. Sit on the chair 그러지? 그래서 그 위에 앉을 그런 chair가 필요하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얘가 얘의 용도를 나타내주고 있어. 펜의 용도가 뭐고요? chair의 용도가 뭐다? 그런데 이때 구조를 한번 잘 살펴보자고. 얘와 얘의 구조. 아까 이 명사가 여기에 행위자, 즉 내용상으로 이 행위자가 되지? 그럼 주어란 얘기지. 내용상 행위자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이렇게 행위의 대, 즉 목적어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목적어. 자, 전치사의 목적어. 오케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무슨 말인지 모르면 나중에 알려주겠다는 말이지. Sit on the chair, write with a pen. 자, 목적어가 목적어로 쓰이는 구조가 한 번 더 이해하려면 이런 것도 이런 문장을 보면 돼. I need a, I need a, I need 이런 걸 보자. I need water to drink. 자, 이때 말이지. 이 water의 용도가 뭐냐? 마실 거다 라는 걸 to drink가 밝혀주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구조적으로 보면 이 water가 drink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되고 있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어떤 경우는 말이지, 이 명사가 얘의 의미상의 어떤 주어가 될 때도 있고 행위자가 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지금과 같은 경우는 이 명사가 이 뒤에 있는 to부정사구의 목적어가 되는 경우도 있죠. 오케이? 자, 대략 이렇게 설명을 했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수업 시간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테니까, 그럼 아, 걔들이 쓰는 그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도대체 뭐다. 그리고 원래 오리지널 영문법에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미국이나 뭐 영국에는 그런 표현은 안 써. 오케이? 뭐 명사, to부정사가 명사 뒤에서 뭐 명사의 용도를 밝혀준든가, 명사의 행위를 밝혀주든가, 오케이? 또는 명사와 to부정사가 뭐 주어 관계, 목적 이런 거를 이제 설명해 주는 거지. 근데 뭐 이게 어려우면 뭐뭐 할, 뭐뭐 하는 일단은 뭐 당장에는 급한 대로 그렇게만 일단 이해하고 있어도 되겠어. 자, 그럼 어쨌든 여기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여기서 이 문제 못 푸는 그런 사람은 없을 거야. I have a lot of, 많은 뭐를 가졌어. 숙제가 있지? 해야 할, 그렇지? 해야 할 숙제. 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뭐뭐 해야 할, 그래서 뭐뭐 할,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줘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보지 말고 조금 유식하고 학술적으로, 아, 얘와 얘는 이 homework가 to do의 목적어 관계에 있구나, 이렇게 알아두시자고. 아, 미국 American들이 쓸 때는 그런 의미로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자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보자. I have a lot of work to do. 자, 나는 work가 많아, 일이 많아, 해야 할 일이 많아. 뭐 전부 to do만 나오네, 여기까지는. 자, 그럼 이제 또 이번에는 다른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자. 뭐 to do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지? 이번에는 말이야. 아, 이게 이제 place라는 명사가 나왔어요. 자, the hotel is convenient, 편리한 뭐야? 장소다. 그렇지? To stay, 머무르기에 편리한, 머무르는 편리한 장소야. 근데 사실 이 문제도 조금 이상해. 여기 원래 stay at이라든가 이런 전치사가 와야 맞는 거야. 이거 문제가 살짝 잘못됐어. 자, 그 다음에 다른 예문들을 또 한번, 다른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자. 자, 여기 보면 우리는 먹을 것을 살 필요가 있다. 아이고, 뭐 살 필요. 자, need to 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러는데 그냥 이렇게 보면 돼. 뭐뭐 해야 된다. 오케이, 그냥 have to 이렇게 보면 돼. have to. 뭐 have to가 무슨 뭐 해야 된다 이런 뜻이잖아. 그지? 우리는 사야 돼. 뭘 사야 돼? 이게 먼저 오겠죠? Something. 뭔가를 사야 되는데 얘의 용도가 뭐야? To eat. 할 때 얘의 용도를 밝힐 때 뒤에 to 부정사가 와야 된다 이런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른 예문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자.
자, 이게 보자. 아버지는 입을 셔츠를 발견하지 못했어. 입을 셔츠잖아. 우리나라 아버지 입을 셔츠 하니까는 에? 이 셔츠의 용도가 뭐야? 입는 거. 오케이, 바리? 자, my father didn't find a 뭐가 와? 셔츠가 와야죠. 아이고. 요거. 그 다음에 얘 용도는 뭘로 밝혀줘? To wear 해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바리. 아이고, 글씨가 안 써져 이거. 다 이해됐죠? 나머지 문제는 한번 다 풀어보시고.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제들을 한번 더 살펴보자. 자, 다음 두 문장을 to부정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바꿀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래, 그지? 자, 사실은 우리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흔히 하는 걸 배울 때 요거를 잘 할 줄 알아야 돼. 오케이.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자. 자, 일단 두 문제를 한번 보겠는데요. 자, she wants to buy a big house야. She'll live in the house. 그 여자는 그 집에 살 거야. 그러면은 아, 살 집을 사고 싶어 해. 지가 살. 아이고, 둘 다 살이네. 아, 얘도 산다, 얘도 산다네. 그지? 자, she wants to buy a big house인데 이 house의 용도가 뭐야? 얘가 살 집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뭐야? To live. 살 집. 어? 그런데 선생님 한 칸은 뭐예요? 잉크가 남아요? 그러면 안 되죠. 왜? In the house 아니야. Live in the house 해야 되기 때문에 전치사가 이렇게 in이라는 게 들어와야 돼. 오케이? 근데 이걸 잘 모르는 애들이 이런다고. 만약에 이런 문장이 나왔어. She wants to buy a big house to live in 하면은 선생님 in 뒤에 명사가 없어요. 어디 사는지 무슨 in 뭐뭐 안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딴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여기 있는 거야. 이거가 조금 어려운, 여기서 동영상으로 설명하기는 어려우니까 어쨌든 조금 더 나중에 수업 시간 설명해 주겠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I have some pictures go I want to show you them 이지. 너한테 그걸 보여주고 싶어요. I have some pictures. 뭐야 이거? 당연히 picture가 뭐야? To show you. 그렇지? 요 뒤에 있을 picture. 너한테 picture들을 보여주는데 요 애는 이렇게 안 보지. 그렇지? 그럼 아까 이거 선생님이 설명한 구조상으로 보면 뭐 얘기하는 거야 이게? 아, 여기 있는 명사가 to부정사구의 뒤에 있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는 경우고 얘는 to show you. 봐봐. show you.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거 아니야. show 뒤에는 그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to show 다음에 동사 뒤에 여기 간접 목적어가 나오셨고요. 여기 있을 직접 목적어가 얘다고. 어쨌든 얘도 직접 목적어 구조에 해당이 되는 거야. 이 명사가 to부정사구의 목적어가 되는.
오케이, 바리. 이해가 안 되면은 수업 시간에 질문하면 돼. 그렇지? 요거 한번 먹고 이해하면 되지, 그지? 다른 문제를 한번 또 살펴보자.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 요런 거 중요하다고 그랬지? 자, there was not any chair. 아이고, 의자가 한 개도 없었어. To sit, 앉을. 근데 sit chair 하면 안 돼요. Sit on the chair 해야지. 오케이? 그래서 on이 들어와야 된다. 그게 지금 틀렸다는 얘기야. 여기 on이 있어야 된다. Sit on the chair 해야 되니까. 이 chair는 전치사 on의 목적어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 생각해봐. 아, 선생님 여기서 something to eat은 그냥 쓰잖아요. Something to eat이나 에? Something to eat이나 something to drink 이런 건 그냥 쓰잖아요. 야, 이 something이 eat이나 drink라는 목적어에 eat something, drink something 다 목적어 바로 와버리지? 그러니까 이런 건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근데 sit on the chair 하냐 아니면 sit chair 그러냐? Sit on the chair 이럴 때 필요한 거는 전치사 on이 와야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봐라. I want 이런 예문을 들어보자고. I want a friend to talk 하면 되게 안 되게? 안 된다고. A friend to talk with 내지 또는 to talk to 이런 전치사가 와야 돼. 오케이 바리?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일단 이 부분은 이제 설명을 했고요. 다른 유형의 문제를 잠깐 한번 살펴보자. 아, 시간이 너무, 이 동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다른 거를 설명하기 좀 안 될 것 같고, 여기까지 일단 듣느라고 수고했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잘 모르겠으면은 수업 시간에 과감하게 물어봐. 응? 모르고 넘어가는 것보다는 뭐라고? 욕 먹고 알고 가는 게 낫다. 잉? 듣느라고 수고했어.